자, 오늘 엉아가 가져온 게임은 스노우브레이크 포비든 존이야. 엉아는 이 게임이 엄청나게 허접할 것 같았거든. 그래서 낚시의 신을 했지. 엉아를 낚았던 낚시의 신, 음, 나빴어. 차라리 이 게임을 했어야 돼. 그래서 이 영화도 이 스노우 브레이크를 살짝쿵 즐겨봤거든. 음, 역시나 허접하긴 하더라고. 우선 엉아는 피씨 버전으로 이 게임을 즐겼거든. 그런데 튜토리얼이 시작되자마자 패스 인증서가 뜨는 거야. 와, 요즘 이 패스 인증서 안 하면 결제건 통장을 만들건 뭐든 다 할 수가 있거든. 솔직히 졸라게 불안했다는 거지. 이 영화가 뭘 믿고 이 게임의 패스 인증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런데 패스 인증을 안 하면 게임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하긴 했어. 그런데 지금도 솔직히 불안하다는 거. 아, 내 정보 팔린 거 아니야?
싸늘하다.
뭐 어쨌든 이 게임의 스토리에 대한 이해도와 몰입감은 상당히 떨어졌다는 거. 뭐 중간중간에 개그 요소도 보이긴 하는데 그만큼 재미가 없었다는 거지. 그리고 이 게임이 쓰리디 에스에프 슈팅 알피지면서 티피에스 장르의 게임이거든.
私の支援 を無駄にしないでね。
근데 어쨌든 총을 쏘는 게임이잖아. 그리고 캐릭터마다는 각자의 화기를 가지고 있는데 기관단총, 산탄총, 피스톨, 돌격소총, 스나이퍼 등 다양하단 말이지 이게. 그런데 하나같이 무반동 총을 가지고 있다는 거. 이런 것만 봤을 땐 이 게임의 난이도가 상당히 떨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무리 총을 쏴도 에임이 올라가지가 않는다는 거. 스나이퍼 같은 경우도 반동이 상당히 큰 총인데 에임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올라간 게 아니야. 자동으로 고정이 된다는 거. 그런데 게임을 계속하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이 게임에 더 어울리지 않았나. 이 게임이 티피에스 특성상 캐릭터의 모션이 많이 보여지는 게임이거든. 이것저것 은근히 컨트롤할 게 많다는 거지. 그런데 여기서 총질까지 빡시게 만들었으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뭐 어쨌든 오랜만에 이런 모바일 게임 나쁘지 않아. 적들을 학살하는 재미도 있고 여러 가지의 미션을 수행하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적의 유형에 따라서 적을 공략하는 재미도 있다는 거지. 뭐 적의 약점 부분을 먼저 공격하기도 하고 낭떠러지 같은 데서 밀어버리기도 하고 다양한 재미 요소를 나름 즐길 수가 있다는 거. 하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를 뽑기로 뽑을 수가 있는데 캐릭터 뽑기를 하면 총만 주구장창 나오거든. 그만큼 캐릭터 뽑기를 어렵게 만들어놨다 이거지. 이게 캐릭터도 뽑아야 되고 총기도 따로 뽑아야 되는 뭐 고탄 게임이다. 거기에 똑같은 캐릭터를 또 모아서 개시라는 걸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. 이렇게 보고 있자니 이 게임도 나중 가서는 상당히 현질을 요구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. 그리고 여기서 이 게임을 피씨로 해서 이 정도인데 만약에 모바일로 했다. 과연 핸드폰의 발열과 조작감이 괜찮았을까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. 뭐 그래도 어쨌든 생각보다는 재밌는 게임이지 않나. 이 영화의 생각은 나름대로 평타 이상은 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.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이십일날 오픈한 스노우브레이크 포비든 존, 우리 친구들은 우짤겨 한번 해볼겨. 뭐 어쨌든 이거야 항상 친구들의 마음대로 선택을 하는 거니까. 어메이징 시선에서 출시한 스노우브레이크 포비든 존, 음, 꼴리면 하든가.
もうダメなの？Still for you, one for me!